이런 폭락장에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더 사고, 또 이게 시장이 조금 돌면 또 이익을 실현하고, 이런 거를 실질적으로 본인이 직접 경험을 하니까 아, 이게 되는구나.
네, 오늘 모신 분은 종목 선정 나에게 물어봐 책의 저자시죠. 김정수 선생님 모셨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정수입니다.
네, 사실 지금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상 빠지신 분들도 참 많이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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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워낙 주가가 급락을 해버렸기 때문에 시장을 떠나고 싶다, 너무나 힘들다 이런 얘기 하시면서 그, 그 계좌를 그냥 없애버리고 싶어하는 분들이 있는데 <laughs> 이건 최악의 방법일 수도 있겠네요.
네, 네. 네, 아이고, 저도 뭐 열두 번 깡통 찰 때마다 저승사자의 발자국 소리가 저벅저벅 들려오고, 어, 창밖에 검은 아스팔트가 나를 부르고, 마포대교, <laughs> 어, 마포대교가, 어, 그 계속, 어, 그 그립고, 어, 뭐 이런 상황이었지만 결국은 주식시장은 살아서 돌아왔거든요.
네.
그래서 절대로 포기하면 안 됩니다. 포기하는 순간 모든 게 끝이다. 확률이 제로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일단 손절을 하게 되면 그게 그 실현 손실로 확정이 됩니다. 그럼 실현 손실로 확정이 되면 어떻게 돌이킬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주식시장은 과거 그 사백 년 전부터 계속 있어오면서 결국은 회복되고 우상향했거든요. 전고보다 시간이 지나면 다 이렇게 높게 올라가게 돼 있거든요. 역사적으로. 저도 뭐 열두 번 깡통을 찼지만 수많은 손절을 했지만 제가 이제 누적 손절액이 뭐 무려 십일억에 달합니다.
아, 엄청나네요.
아, 네, 십일억에 달하지만 결국은 나중에 이 종목이 보면은 내가 그 원래 구입했던 종목 그 가격보다 높게 가 있거든요. 그럴 경우는 더 속이 상합니다. 더 속이 상해갖고 잠에, 밤에 잠이 안 오고, 어, 그야말로, 어, 그, 그 하늘이 이 원망스럽고 뭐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음.
어, 그래서 절대로 손절을 하면 안 되고, 손절을 일단 했다 하면 그 이상 벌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는 무조건 참고 버티고 견뎌야 합니다.
네. 어, 이런 그 폭락장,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시간을 보내느냐에 따라서 이게 실력이 확 늘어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네. 아, 그렇죠.
이게 엄청난 경험이 될 수도 있다.
네네. 맞습니다. 네네.
전체 투자 인생을 놓고 봤을 때.
네네. 네.
선생님 생각도 같으신가요?
아, 저는 그 열두 번 깡통 찰 때마다 제가 포기를 못한 게, 이상하게도 깡통을 찰 때마다 내 내공, 실력은 늘고 있다.
음.
<laughs> 아, 이런 거를 느꼈기 때문에 더더욱 이 포기를 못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그 험난한 폭락장을 견디고 이길 수 있으면 그 앞으로도 더 큰 폭락장이 와도 반드시, 예, 극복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네.
지금 그 아까도 잠깐 언급하셨지만 계좌를 네 개로 나눠서 어, 위험 분산, 그 다음에 그 계속해서 돈을 버는 어떤 시스템 만드시는 거 설명을 주셨는데, 어, 시-, 그게 이제 우리 예전에서도 그 예전 방송에서도 언급했던 시장을 이기는 계좌 관리 방법이죠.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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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맞습니다.
그거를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시죠.
네네. 어, 그거는 이제 제가 어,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아, 사계좌, 아, 사분할법이라 그래갖고 계좌를 네 개로 나눕니다.
음.
아, 그래서 일단, 아, 예를 들어서, 아, 그 내가 일억이 있다. 아, 그러면 일억을 다 한 종목에 투자를 하는 게 아니고 그 열 개 종목으로 일단 나눕니다. 그러면은 한 종목 다 최고 천만 원 들어가죠. 근데 그것도 또 한 번에 다 사는 게 아니고 네 번에 나눠서 사니까 한 번 살 때마다 이제 이백오십만 원어치만 주식을 사는 거죠. 그래서 한 번 살 때 이백오십만 원을 사는데, 예, 이거를 이제 한 번 사고 나서 십 퍼센트 떨어지고 또 이십 퍼센트 떨어지고 삼십 퍼센트 떨어지고 이럴 때마다 이제 계속, 아, 사는 겁니다. 근데, 예, 이 요령은 계좌를 네 개 나눴으니까 첫 번째 살 때는 제일 계좌, 두 번째 살 때는 제이 계좌, 세 번째 살 때는 제삼, 네 번째 살 때는 제사 계좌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지그재그라고 해서, 어, 다시 두 번째 종목을 살 때는 이 네 번째 계좌에서 첫 번 사는 겁니다.
음.
그래서, 어, 여기서 첫 번째 사고, 또 세 번째 계좌에서 두 번째 사고, 또 이 두 번째 계좌에서 세 번째 사고, 첫 번째 계좌에서 네 번째 사고, 이렇게 해서 지그재그로 이렇게 사다 보면 이 전 종목을 다 샀을 경우, 어, 이제 시장이 오십 퍼센트가 떨어져도 제 계좌는 삼십오 퍼센트밖에 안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시장 대비 십오 퍼센트 덜 떨어지는 그런 강점을 갖게 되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음.
지금 공부하시는 분들, 우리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 이 뭐라 그럴까, 이 변동성도 크고 이 자산이 자꾸 쪼그라드는 이러한 상황에서 공포심이 자꾸 생겨날 수밖에 없잖아요.
네. 네네. 네네.
어, 이럴 때 정말, 어, 사야 된다라는 의견도 있지만 더 떨어질 텐데 시장이 더 망가질 텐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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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어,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어떤 투자의 자세를 갖는 게, 어, 결국 돈을 버는 방식이 될까?
네. 아, 그거는 이제 그 본인이 어떤 포지션이냐에 따라서 제 생각엔 틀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본인이 요새 대부분의 개미 투자자들이 그러실 텐데 전자금이 다 물려 있다.
그렇죠.
어? 뭐 이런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럴 경우에는 그, 그 팔지도 말고 사지도 말고 그냥 버텨야 됩니다.
음, 보통 우리 보, 보면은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물린 분들이 정말 많아요.
어? 네네. 네.
이거 손절을 해야 돼 말아야 돼? 뭐 이런.
아예 손절 절대로 하면 안 되죠. 왜냐하면 시장은 반드시 살아서 돌아오니까요. 아, 그건 제가 열두 번 경험을 한 겁니다.
네.
아, 그래서, 어, 전자금에 다 물려 계신 분들은, 어, 그냥 버티는 거고, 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물려있고 이십 퍼센트 현금이 있는데 신용을 써서 반대매매 우려가 있으신 분들은, 어, 이제, 에, 그 현금을 쓰면 안 되고, 근데 팔십 퍼센트 투자하고 이십 퍼센트 현금이 있는데 반대매매 안 당할 우려가 있으신 분들은 지금 사야 됩니다.
음.
마지막으로 현금 많으신 분들 있죠. 어, 제 주변에도 그런 분들이 좀 계신데, 아, 나는 이천사백 가면 사야지, 이천이백 가면 사야지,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이분들은 지금 빨리 사셔야 됩니다. 아, 더 떨어지려고 하는 거 기다리면, 예를 들어서 이천 가면은 지금보다 더 공포 분위기가 그, 어, 세거든요.
음.
더 겁이 나서 더 못 삽니다. 그런, 네, 조금 물리더라도 지금부터 지수대별로 계획을 세워서, 어, 과감하게 사야지, 예, 안 사는, 시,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음, 조금 물리더라도. 음, 그렇죠.
네.
무엇인가 우리가, 어, 하긴 그, 그런 얘기 많이 있죠.
네.
호숫가의 물 위에 가만히 조용히 떠 있는 백조 안에서는 그냥 엄청나게 발물질을 하고 있다고.
네네. 네네. 네네.
네, 그런 식으로 뭔가 지금 이 어려운 장을 그냥 넉넉히 한탄만 하면서 보내는 게 아니라 이것을 하나의 그 내 학습의 기회로, 그다음에 엄청난 그 평생 투자의 어떤 그 경험으로 삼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겠네요.
<laughs> 네네. 네. 네네. 네네.
지금 삼천 분 이상이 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너무나 뜨거운 그 열, 열렬한, 네, 그 지지 속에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러다 보면 또 신나실 것 같기도 하고 또 예상 못한 일들이 많이 벌어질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네. 네네. 아, 이, 제가 느낀 거는 그 너무 수강생들의 공부 열정이 뜨겁다. 그래서, 아, 그 캔들 볼륨 차트라든지 렌코 차트 이런 거에 대해서도 제가 이제, 에, 오픈을 하게 됐고, 어, 그 책에 나오지 않는 그, 어, 여러 가지 그, 어, 저점, 고점, 중점에서의 그 들어가지 말아야지 될 세부적인 사항, 또 들어가도 되지 되는 사항, 아, 이런 것도 또 얘기를 했고, 또 이제 그 원바닥, 판바닥도, 어, 그 책에서는 한, 한 페이지 정도만 서술했는데, 이 원바닥, 판바닥도 사실은 종류가 여러 가지거든요. 그런 것도 세세하게 다 가르쳐줬고, 또 특히 이분들이 그 기다리면서 돈을 버는 시스템 말로만 하지 말고 실제로 어떻게 구현되는지 보여주는 게 좋겠다. 그래갖고 제가 매달 사십 개 종목을 선정을 해갖고, 어, 과거의 종목이 아닌 현재 종목으로 선정을 해서 이 종목이 어떻게 구현돼서 실제로 이익을 내는지를 지난 사월 달부터, 어, 시작을 하고, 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 개월째 됐거든요.
네.
그래서, 어, 매달 어느 정도의 그 이익을 내는지 그것도, 어, 같이 예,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예, 누적돼 갖고 한 일 년 정도 데이터가 쌓이면 진짜, 진짜 이게 우리가 기다리면서 돈을, 예, 버는 시스템이 구현되고 있느냐, 아, 이게 실화냐, 아, 이런 거를 예, 확인시켜 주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네. 근데 사실 스스로 공부한다는 게 쉽진 않거든요.
네.
저도 예전에 뭐 학원, 뭐 어학 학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 개 해봤습니다만은 처음에 의지는 강하게 가지고 시작을 하는데 가다 또 이렇게 작심삼일로 흐지부지 이렇게 좀 약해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네. <laughs> 네네. 네. 네. 네, 네.
뭔가 끊임없이 동기부여가 돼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 텔레그램 커뮤니티에 토론방을 만들어 놔갖고요. 거기 수강생들이 다 모여서 비교하고 토론하고 계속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거를 유인하는 가장 큰 그, 어, 방법 중에 하나가 제가 매일 두 시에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본인들이 선정한 그 이백 개 종목, 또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하기 위해서 선정한 종목들을 같이 공부해가면서 매일 한 시간씩 실제로 움직이는 죽은 차트가 아닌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종목들을 같이 공부하고 비교해보고, 어, 뭐 이러기 때문에 계속 실시간으로 어, 어, 소위 인터랙션이라고 그러죠. 주고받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공부를 안 할래 안 할 수 없는, 아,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됐습니다.
지금 한 육 개월 정도가 지났어요.
네네.
어, 육 개월 처음 수강 신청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육 개월이 지났는데 지금 성과가 어떻습니까? 좀 많이 실력이 늘었나요?
실력이 이제 스스로, 아, 나는 이제 할 수 있다. 아, 이분들이 이제 그 좋아, 그 놀란 게 딱 이제 세 가지가 있어요. 처음에는, 아, 진짜 매일 좋은 종목이 한 개 이상 나오느냐. 아, 그리고 돈이 없어서 못 사느냐. 아, 이런 그 상황이었었는데 본인이 직접 해보니까 그걸 확인을 했죠. 어, 그리고 이제, 에, 두 번째로, 어, 그 직접 이백 개를, 어, 나도 해도 되네. 어? 나도 해도 되네. 뭐 이런 거를 느끼게 됐죠. 그리고 세 번째가, 아, 이런 폭락장에서도 통하고 하는구나. 이 기법이. 이 폭락장이라고, 어, 마이너스 나고 죽는 게 아니구나.
음.
이런 거를 이제 요새, 예, 폭락장을 겪으면서 확인을 해갖고 모든 분들이 지금 이 자신감이 넘쳐 흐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이 폭락장에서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 이 개인 투자자들, 그 다음에 손실을 많이 보고 있는 분들, 앞으로 더 이상 희망이 없다, 이런 절망과 좌절 속에 빠져 있는 정말 우울증이 결-, 걸릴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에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에게 좀 위로의 말씀을 하나 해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네. 네네. 네. 네네. 네. 네, 제가 열두 번 깡통 찬 산 증인이지 않습-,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 깡통을 찰 때마다 이제, 에, 주식시장은 마지막이다, 끝이다, 더 이상 희망이 없다. 아, 이렇게 이제 저도 생각을 했었고 모든 사람들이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 열두 번 다 주식시장이 살아서 돌아왔거든요. 어, 이번 시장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아, 이번 시장도 반드시 살아서 돌아오고 전고점인 그 코스피의 삼천삼백도 어, 저는, 어, 분명히 예, 그 몇 년 안에 넘을 거라고 이렇게, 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아, 절대, 예, 포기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어, 포기하는 순간 확률은 제로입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그 승률이 백 퍼센트입니다. 아, 그러니까는, 아, 아, 그, 어, 어, 이, 그, 요, 저희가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 모든 걸 다 잃어도 꿈과 희망을 잃지 않으면은 이런 게 없다.
음.
아, 이런 말이 있거든요. 지금, 어, 계좌가 비록 반토막이지만 내 계좌가, 아, 그, 어, 일 년 뒤, 이 년 뒤에는 빨갛게, 예, 물들 거, 물들 거라고 그렇게 확신을 하고 지금 이 순간 버티고, 어, 견디고 기다리면, 어, 좋은 봄날이 올 거로 저는 백 퍼센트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많은 분들에게 참 위로가 되는 말씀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네. 네네.
오늘 이렇게 좋은 인사이트 함께해 주신 김정수 선생님, 깡통 형님. <laughs> 네, 오늘 좋은 인사이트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누구나 한 시간 안에 이백 개 종목에서 좋은 종목을 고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배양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